여기 평범해 보이는 이 소녀에겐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온몸이 근육 덩어리가 되어버린 것. 게다가 무슨 게임 보스 몬스터처럼 생긴 이 생명체는 놀랍게도 중학교 이 학년 열다섯 살인 주인공의 남동생이죠. 이게 아빠, 그리고 이게 엄마입니다. 만약에 위험한 일이 생겼을 때 스스로를 보호해야 한다는 아버지의 교육 덕분에 원치 않았지만 이런 최강자의 몸을 가지게 된 것인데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아무튼 펀칭 머신도 부수고 시비 터는 학교 깡패 턱주가리도 부수고 학교 철봉 정도는 기본으로 부숴주는 미친 힘을 자랑하는 이 여학생의 이름은 이서영. 그냥 평범하게 학교를 다니고 싶지만 서영의 힘을 보고 승부욕에 불타오른 학교 짱 김우준과 엮이면서 여러가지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말만 들어도 재밌어 보이는 이 웹툰, 과연 어떤 웹툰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의 제목은 바로 강하다 이서영, 레진코믹스에서 볼 수 있는 화요 웹툰으로 지금 총 오십 화가 연재됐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품이라서 이전에도 두 번 정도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요즘에 작가님이 에스엔에스에 따로 올리시는 그림들이 진짜 하나하나 정신 나간 수준이라서 와, 이건 진짜 조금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된다는 생각에 이렇게 따로 만들게 됐습니다. 강하다 이서영은 커뮤니티에서 단편으로 먼저 올라왔었는데 그때 엄청나게 인기를 끌어서 그대로 정식 연재를 시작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저도 처음 단편을 봤을 때 아, 완성도가 너무 좋아서 무조건 정식 연재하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역시나 바로 정식 연재를 시작해서 지금 큰 인기를 얻고 있죠. 여기서 여러분이 작품을 보기 전 꼭 알고 가야 하는 점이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게 작가님이 데뷔작이기도 하고 원래 단편에선 주인공들도 성인이었고 스토리랄 것도 딱히 없었던 걸 주인공 캐릭터만 가져와서 이야기를 늘린 거라서요. 초반 한 이십, 삼십 화까지는 살짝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남주가 학교 짱이라서 액션씬이 많이 나오는데 만약에 학원 액션물을 별로 안 좋아한다면 여기서 조금 거부감이 들 수도 있죠. 네, 솔직히 말하면 제가 좀 그랬습니다. 액션씬이 별로라거나 뭐 이런 건 아닌데 제가 단편을 너무 재밌게 보기도 했고 그냥 이 주조연급 캐릭터들이 입이 너무 독특하게 잘 뽑혀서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이 쩌는 작품이라 생각했었거든요. 하지만 삼십 화쯤 이후부터, 그러니까 작중에선 남자 주인공 머리가 검은색이 될 때가 있는데요. 이때부터는 조금 더 러브 코미디스러운 느낌이 나면서 분위기가 확실히 차분해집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분위기가 정말 취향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알아야 할 점은 작가님의 개인 에스엔에스를 정말 꼭 챙겨보셔야 한다는 건데요. 왜냐면 작가님이 개인적으로 그리시는 이 그림들의 퀄리티가 정말 미쳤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잘 그리는 사람들은 엄청 많지만 정말 운동선수의 근육 같은 이 맥동이 느껴지는 진짜 이런 자유롭고 강력한 그림은 찾기가 엄청 힘든데 진짜 프로 중에서도 제일 스타일리시하고 매력이 쩌는 것 같습니다. 작가님의 에스엔에스 링크를 댓글창에 적을 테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작가님은 성장세도 정말 가파르신데 이게 이천이십일 년, 그러니까 이 년 전에 그린 만화인데 그 사이에 이 정도로 화려한 만화를 그릴 정도로 퀀텀 점프 성장을 이룩하셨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서영도 연재하는 중에 만화적 완성도가 더 깔끔해진 것 같아서 작가님이 앞으로 또 어떤 작품을 그릴지 정말 기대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작가님이 캐릭터 디자인과 드로잉을 정말 압도적으로 잘하시기도 하고 워낙에 세련된 센스를 자랑하시는 분이라서 판타지가 살짝 가미된 장르나 아니면 아예 정통 소녀 만화를 그리시는 것도 보고 싶네요. 네, 오늘 이렇게 강하다 이서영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작품 지금 정주행하기 딱이니까 꼭 보시고요. 코인도 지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은 하나하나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고 영상에 대한 아이디어나 피드백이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